네, 여러분 이 수업은 어, 우리 칠월 십삼일부터 십칠일 그 주에 등교 수업에서 했던 수업입니다. 어, 등교를 했던 학생들은 이 수업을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가정학습이나 등교를 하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 어, 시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시험 문제 과학에서 총 몇 문제 나오냐면 스물여섯 문제 나옵니다. 어, 그 중에서 A에서 열세 문제, B에서 열세 문제 나오겠죠. 배점은 A에서 오십 점, B에서 오십 점이고요. 문제 배점은 삼 점짜리, 사 점짜리, 오 점짜리가 있습니다. 오 점짜리가 어려운 문제겠죠? 삼 점짜리 쉬운 문제고 사 점짜리는 중간인데 사 점짜리 문제가 개수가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스물여섯 문제인데 앞부분에 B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일 번부터 십삼 번이 B 내용이고, 왜냐면 과학 B에서 우리 일 단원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십사 번부터 이십육 번이 어, 우리 과학 A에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 문제 다 선택형 문제고요. 선택형이란 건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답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오엠알 카드를 어, 올바르게 작성하는 게 매우 중요한 어, 그런 시험이 되겠습니다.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 백 쪽 펴시고 어, 우리 태양계 부분 복습하겠습니다. 여기부터 시험 범위인 거 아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봅시다. 태양 주위를 도는 행성. 행성 총 몇 개가 있냐면 여덟 개 있는 거 아시죠? 이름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그래서 여덟 개가 있는데 이 여덟 개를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분류 기준이 두 가지야. 하나는 지구의 공전 궤도를 기준으로 분류할 수가 있고요. 하나는 물리적 특징을 기준으로 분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구의 공전 궤도를 중-, 기준으로 분류를 하면 지구 공전보다 안쪽에 있냐, 안쪽에 있으면 내행성, 바깥쪽에 있냐, 바깥쪽에 있으면 외행성이라고 하죠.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고, 물리적 특징에 따라 분류를 하면은 지구랑 물리적 특징이 비슷한 행성들을 지구형 행성, 목성과 물리적 특징이 비슷한 행성들을 목성형 행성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행성은 누구야? 내행성은 두 놈밖에 없죠. 수성, 금성. 외행성은 누굴까? 외행성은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입니다. 그럼 지구는 뭐냐? 지구는 둘 다 아니에요. 기준점이고. 그래서 외행성은 다섯 개, 내행성은 요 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페이지가 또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 한번 봅시다. 행성의 반지름은 우리 수금지화는 반지름이 어때요? 네, 작고요. 목토천해는 반지름이 매우 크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평균 밀도를 봅시다. 밀도. 평균 밀도는 수금지화가 평균 밀도가 어때요? 크다. 목토천해가 작다. 그래서 여러분들 반지름, 뭐 평균 밀도 이런 거를 우리가 물리적 특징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물리적 특징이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네 개가 비슷하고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네 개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중에 제일 유명한 행성은 당연히 지구죠. 그래서 얘네 넷은 지구랑 비슷한 행성이라 그래서 지구형 행성이라 그러고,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얘네 넷이 비슷한데 얘네 중에 대표가 목성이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얘네 네 명을 목성형 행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반지름과 평균 밀도 말고도 여러 물리적 특징에 대해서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다음 페이지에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페이지에서 마저 보고 싶은 것은 어, 행성 여덟 가지의 각자의 특징을 우리가 좀 알아봅시다. 요 페이지에 되게 설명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자, 수성. 수성은 태양으로부터 가장 가까이 있는 행성이고, 자, 가장 큰 특징이 대기가 없습니다. 대기가 없어. 근데 대기가 없으면 세트로 일어나는 일이 뭐냐? 운석구덩이가 표면에 많이 있고요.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매우 큽니다. 이게 왜 세트냐? 여러분들, 그 보통 행성이 있으면 행성 주위에 대기가 있습니다. 우리 지구 주위에 이렇게 대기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 뭐야 그 뭐야 우주 공간에는 돌덩이들이 굉장히 많이 다녀요. 근데 그 돌덩이들이 엄청 많이 돌덩이들이 막 다닌단 말이야. 근데 이 돌덩이들이 다니다가 행성 근처를 지나갈 때는 어떻게 되냐? 행성이 중력이 세잖아요. 그래서 행성 쪽으로 위 이렇게 떨어집니다.
근데 이 떨어지는 동안 대기가 있으면은 그 돌덩이랑 대기가 서로 어떻게 되냐? 마찰을 일으켜서 어마어마한 열이 발생합니다. 어, 이 운석 돌덩이들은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어, 어마어마한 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열 때문에 이 돌을 녹이고 돌을 태울 정도의 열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이 이 대기를 통과하면서 없어져. 어, 불타버리거나 녹아버려. 막 기화돼 없어, 승화돼 없어져 버려. 근데 이 수성이라는 애는 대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돌덩이들이 지나가다가 수성만 만나면 꽝꽝꽝 그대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구덩이가 많이 파이겠죠. 그 다음에 또 대기가 없다는 건 바람도 없고 뭐 비도 안 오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구덩이가 한번 파이면 그 천년만년 계속 있어요. 그래서 이 소보로빵처럼 달이랑 비슷한데 달도 마찬가지고 수성도 마찬가지고 대기가 없기 때문에 운석구덩이가 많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낮과 밤의 온도차가 커. 아, 이 보온을 해주는 대기가 없으니까 낮에는 태양이 빛을 비출 때, 그리고 태양에 되게 가깝죠. 그래서 막 사백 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밤에는 와, 태양이랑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그 태양이 안 비추면 막 영하 백오십 도 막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낮과 밤의 온도차가 매우 큰 게 수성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금성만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 금성은 사실 외모가 지구랑 제일 비슷한 행성이에요. 여덟 개 중에. 여기 보면은 금성이 영 점 구오고 지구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구보다 조금 작아. 네, 조금 작아요. 그래서 사실, 어, 한 사오십 년 전만 해도 그 지구가 예를 들어 멸망하면 어디 가서 살 수 있을까 했을 때, 어, 지금은 완전 하, 화성이 압도적으로 제일 일 후보인데 그때는 화성이랑 금성이랑, 어, 어느 게 더 나을까 막 과학자들이 사실 고민했었어요. 왜냐? 금성이 외모로 보면 너무 지구랑 비슷한 거야. 그리고 막 지구랑 비슷하게 산맥과 협곡이 있어. <gasps> 와, 이거 완전 지구네. 화산 활동이 일어나. <gasps> 완전 지구네. 이렇게 해서 아, 저기 가서 살 수 있겠다. 특히 그 소련이 요 금성 탐사에 투자를 엄청 많이 했죠. 근데 사실 결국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헛돈을 엄청 퍼부은 거죠. 그래서 그게 타격이 좀 컸다고 하는데 어쨌든 금성. 금성은 지구랑 외모는 비슷한데 실상은 완전 달라. 죽음의 행성이야. 생물체가 우리 인간이 도저히 살 수 없는 행성이야. 왜냐?
일단 압력이 지구의 구십 배나 되는 두꺼운 이산화탄소 대기. 어, 금성은 대기가 있어요. 근데 대기 주성분이 이산화탄소예요. <gasps> 그런 숨을 쉴 수가 있을까 없을까? 숨을 쉴 수가 없겠죠. 근데 그 기압이 또 지구의 구십 배나 된대. <gasps> 어마어마하죠. 근데 여러분들, 우리 지구에서 요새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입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왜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자고 얘기할까? 음, 이산화탄소 배출을 많이 하면 맞아요. 온실 효과라는 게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온실 효과가 일어나면 지구가 점점 온도가 어떻게 돼요? 따뜻해져. 이거를 지구 온난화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구가 못 살게 된다. 북극에 얼음 녹고 뭐 이런다. 근데 이 금성은 이미 지구 온, 아, 지구가 아니고 이 온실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미 겁내 뜨거워. 어, 금성 표면 온도가 수성보다 더 뜨거워. 사백오십 도 막 이래요. 넘어요. 그 낮에도 그러고 밤에도 별로 그 온도가 떨어지지가 않아. 그러니까 뜨거워서 못 삽니다. 첫 번째 이산화탄소 때문에 못 살고 뜨거워서 못 살고, 또 대기 주성분이 되게 독한 게 많다고 해요. 그래서 죽음의 행성이야, 금성은. 그래서 이런 특징들이 금성의 특징입니다. 자, 지구. 지구는 뭐 푸르게 보인대요. 개인적으로는 우주 공간에 나가면 제일 아름답게 보이는 행성이 지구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생명체가 산다. 뭐 지구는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넘어가고. 자, 화성. 화성은 여러분들 그 영화 마션 보셔도 알겠지만 땅 자체가 어, 그 붉은색이에요. 표면이 붉은색. 근데 왜 그러냐? 토양이 산화철 성분이 많아서 그래요. 산화철이란 건 녹슨 철이에요. 녹슨 철. 그러니까 그 녹슨 철 덩어리가 있는 게 아니고 그 토양 자체, 모래, 뭐 암석, 주성분이 녹슨 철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또 여러분들 자전거 체인 같은 거 녹슬면 색깔이 어떻죠? 예, 약간 갈색 같기도 하고 완전 빨강은 아닌데 붉으스름한 그런 색이죠. 그래서 그런 성분이 많은 토양이라서 붉게 보인다. 그 다음에 화성에 대기가 있습니다. 대기의 주성분이 이산화탄소예요. 어? 금성이랑 똑같네? 근데 화성은 금성처럼 뜨겁지 않아요. 왜냐? 이산화탄소가 있긴 있는데 매우 희박해요. 그래서 뜨겁지는 않고 음, 어쨌든 희박한 이산화탄소 대기가 있고, 그 다음에 극지방, 남극, 북극이 화성에도 있겠죠. 근데 거기는 드라이 아이스랑 얼음으로 된 흰색의 극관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화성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우리 목, 토, 천, 해의 각각의 특징을 봐야 되는데, 사실 얘네는 각각의 특징보다 공통된 특징이 많아요. 왜냐면 얘네 각각의 특징을 잘 몰라. 왜냐면 지구에서 너무 멀리 있으니까 탐사선이 또 착륙하기가 또 불가능한 곳이고, 어, 표면이 기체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그래서 탐사가 된 게 별로 없어서 이제 개별적인 특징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봅시다. 일단 목성이랑 토성은 주성분이 수소 헬륨입니다. 수소 헬륨. 그 다음 천왕성이랑 해왕성은 주성분이 수소 헬륨 플러스 메테인. 수소 헬륨 플러스 메테인. 메테인은 천연가스의 주성분인데, 그래서 이 성분이 비슷한 애들끼리 색깔이 좀 비슷해요. 천왕성이랑 해왕성이 색깔이 좀 비슷하죠. 천왕성은 좀 하늘색, 청, 약간 시안색이고, 해왕성은 또 짙은 파란색이고, 그다음 목성, 토성은 또 색깔이 좀 비슷한 편이죠. 목성은 주황색, 토성은 약간 노란색. 음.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네 놈이 다 뭐가 있냐? 고리가 있어요. 고리. 근데 사실 고리로 유명한 거 누구죠? 네, 토성이에요. 얼음 알갱이와 암석으로 이루어진 크고 뚜렷한 고리가 있다. 그래서 토성, 토성은 고리가 너무 뚜렷하고 사실 아름다워요. 보기에. 가까이서 보면 그냥 돌덩이, 얼음땡이라고 하는데 너무 아름다워, 멀리서 보기에는. 근데 목성, 천왕성, 해왕성도 자세히 보면 희미한 고리가 있다고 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목성이랑 토성은 특히 자전 속도가 매우 빨라요. 자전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목성은 아홉 시간 십팔 분 정도 걸린다고 하고 한 바퀴 도는데, 토성은 열 시간 얼마 걸린대요. 그러니까 지구가 자전 한 바퀴 하는데 스물네 시간 걸리잖아요. 이십사 시간 걸리는데 지구보다 압도적으로 큰 목성과 토성은 지구보다 두 배 넘게 빠른 속도로 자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자전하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 줄무늬가 생겨. 여기 목성 가로 줄무늬 보이나요? 이렇게 줄무늬 보이고, 토성도 줄무늬가 이렇게 생기죠. 줄무늬가 왜 생기냐? 여러분들 우리 도자기 구울 때, 구울 때가 아니고 그, 그 물레 막 돌릴 때 보면 그 방향으로 빠르게 돌아가니까 그 방향으로 줄무늬가 생기죠. 줄무늬가 이렇게 막 세로로 생기는 게 아니고 그 돌아가는 방향으로 생기죠. 그래서 목성, 토성도 마찬가지야. 주성분이 또 기체잖아. 대, 표면 성분이. 그래서 이렇게 줄무늬가 자전 속도가 워낙 빠르기도 하고 표면이 기체다 보니까 줄무늬가 이렇게 자전 방향으로 생깁니다.
줄무늬. 자, 그 다음에 목성만의 특징 대적반이란 게 있네요. 대적반이 요 엄지 지문처럼 생겼는데 큰 대자에 붉을 적자에 그 점 반자예요. 그러니까 크고 붉은 점이다. 어, 그렇게 보이죠? 근데 이 크고 붉은 점의 실체가 뭐냐? 대기의 소용돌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토성만의 특징, 뭐 고리 또 있고, 토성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또 밀도가 꼴찌야. 제일 작아. 영 점 칠. 밀도가 겁내 작은 게 토성만의 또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왕성 보겠습니다. 천왕성, 해왕성은 사실 특징을 더 몰라. 둘 다 온도가 매우 낮아. 왜냐? 태양으로부터 멀어서 추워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해왕성의 특징은 대흑점이란 게 있대요. 이것도 크고 시커먼 점이야. 대적반이랑 비슷한 거죠. 대흑점이 있다. 뭐 이 정도 특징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덟 개 행성의 각각의 특징도 꼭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백사 쪽 넘어가 보면, 자, 여기 이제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 특징을 나누는 거가 있는데요. 자, 수성, 금성, 지구, 화성 얘네들이 물리적 특징이 비슷해서 얘네를 지구형 행성이라고 부르고요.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얘네들 물리적 특징이 비슷해서 목성형 행성이라고 하는데, 먼저 반지름, 지구형 행성의 반지름은 어때요? 음, 작아요. 목성형 행성의 반지름은 어때요? 훨씬 커요. 질량 봅시다. 지구형 행성의 질량은 작아요. 목성형 행성의 질량은 와, 어마어마하게 커요. 근데 평균 밀도는 지구형 행성이 어때요? 더 커요. 목성형 행성은 평균 밀도가 어, 질, 전체 질량은 큰데 평균 밀도가 작아. 이거 왜 그러냐? 어, 표면 상태를 포함해서 우리 지구나 지구형 행성들은 돌덩이로 돼 있고 이렇게 고체가 주성분이죠. 근데 목성형 행성들은 표면은 기체고 그 내부도 기체 또는 액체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밀도가 낮다. 위성 개수 보겠습니다. 수성 빵 개, 금성 빵 개, 지구 한 개. 이 한 개 이름은 달. 그 다음에 화성은 지구보다 작은 행성인 주제에 뭐 위성은 하나 더 많이 있네요. 어쨌든 없거나 적어요. 근데 목성형 행성들은 왜, 왜 육십구 개, 육십이 개, 이십칠 개, 열네 개 엄청 많아요, 위성이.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고요. 고리. 고리가 지구형 행성들은 고리가 하나도 없어요. 목성형 행성들은 네 놈이 다 고리가 있다. 그래서 이런 물리적 특징이 나눠지고요. 이거에 대해서 뭐 표로 비교해 놓은 거요. 십이 차시 수업에 있으니까 혹시 좀 더 자세히 복습을 하시고 싶으신 분은 클래스팅 십이 차시 수업을 참고해 주세요.
자, 그래서 넘어가서 백오 쪽에 보면 뭐 똑같은 얘기 나와 있습니다. 태양계 행성은 반지름, 질량, 평균 밀도, 위성수, 표면 상태, 고리의 유무 이런 것들을 다 뭐라 부르냐? 물리적 특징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물리적 특징을 기준으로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수금지화가 지구형 행성, 목토천해가 목성형 행성이 되겠습니다. 자, 배운 내용 정리하기 보겠습니다. 태양계 행성 중 화성은 외행성이고요. 행성을 물리적 특징을 기준으로 분류한다면 화성은 지구형 행성에 속하고요. 지구형 행성은 목성형 행성보다 반지름이 작겠죠. 네, 이렇게 해서 행성 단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쌤 설명이 조금 빠르죠? 그러니까 좀 빠르면 필기 이거 따라 하시다가 멈췄다가 재생했다가 이런 식으로 활용해 주세요. 넘어가겠습니다. 태양입니다. 태양. 자, 태양에서는 첫 번째 태양 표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태양 표면은 우리 광구라 그러거든요. 근데 광구에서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흑점, 두 번째가 쌀알무늬입니다. 흑점은 시커멓게 보이는 점이에요. 왜 시커멓게 보일까? 주변보다 온도가 낮아요. 약 천오백 도 정도가 주변보다 온도가 낮, 낮습니다. 그래서 시커멓게 보이고요. 쌀알무늬는 뭐냐면 여기 보면 쌀을 뿌려놓은 것 같이 요 노란색으로 밝은 부분이 있고 약간 빨간색으로 조금 덜 밝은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 왜 그러냐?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 태양이 이렇게 부글부글 하고 있습니다. 라면 물 끓이듯이 이렇게 표면과 이 내부에 대류 현상이 계속 일어나는데 이 태양 내부에서 진짜 뜨거운 데서 올라온 것들은 온도가 어떨까? 많이 많이 뜨거워요. 많이 많이 뜨거우니까 밝게 빛나. 그래서 흰색 또는 노란색을 띱니다. 근데 이 라면 물 끓일 때 다시 물이 밑으로 내려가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온도가 상대적으로 덜 뜨거워. 그러니까 주변보다 한 오십 도에서 백 도 정도 덜 뜨거워. 조금 덜 뜨겁다 보니까 조금 덜 밝게 빛나죠. 그래서 약간 불그스름한 끼를 띱니다. 근데 이런 게 반복되다 보니까 마치 쌀 해서 여기는 매우 밝고 여기는 조금 불그스름하고 이렇게 해서 쌀을 많이 뿌려놓은 것 같은 무늬가 되는데 이것이 쌀알 무늬입니다. 그래서 광구에서 관찰되는 건 흑점과 쌀알 무늬가 있다. 자, 두 번째 태양의 대기가 있습니다. 태양의 대기에서 관찰되는 거 보겠습니다. 태양의 대, 대기층을 어, 이렇게 태양이 있으면 태양 바로 바깥쪽에 얇은 대기층을 체층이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태양 바깥쪽 멀리까지 뻗어 있는 이 멀리까지 뻗어 있는 요 층을 코로나라 그럽니다. 오케이?
그래서 채층은 태양 바로 바깥쪽에 불그스름한 주 대기층이고, 멀리까지 뻗어있는 대기층은 코로나라고 하는데, 이 코로나는 크기가 커졌다 작아졌다 완전 그 변차가 큽니다. 자, 그래서 채층이나 코로나는 평소에는 광고가 너무 밝으니까 보여 안 보여? 잘 볼 수 없어요. 근데 개기일식 등으로 광고가 가려지면 관측할 수 있는데, 채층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현상 첫 번째 홍염, 두 번째 플레어입니다. 홍염과 플레어. 홍염이란 건 불기둥이 확 이렇게 솟구치는 걸 말해요. 플레어는 이렇게 넓은 지역에 폭발이 빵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게 플레어입니다. 그러니까 태양이 부글부글 하고 있어요. 부글부글 하는데 이렇게 높이 치솟아오르는 폭발이 일어나면 홍염, 넓고 지속적인 폭발이 일어나면 플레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홍염과 플레어가 항상 비슷하게 발생하는 게 아니고 태양 활동이 활발할 때는 홍염과 플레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발생을 합니다. 태양 활동이 좀 시들시들할 때는 홍염과 플레어가 조금 덜 발생을 해요. 근데 언제가 태양 활동이 활발하고 언제가 시들시들한 거냐, 이게 중요한데 이 얘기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아까 흑점 얘기했는데 흑점 수가 많아졌다 적어졌다 합니다. 근데 흑점 수가 많아진다는 건 바로 태양 활동이 활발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봅시다. 흑점 수가 최대일 때 태양 표면의 활동이 활발해지는데, 요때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한번 봅시다. 번호 치면서 줄 꼭 쳐주세요. 첫 번째, 태양 활동이 활발해질 때, 다시 말해 흑점수가 최대일 때 첫 번째, 코로나의 크기가 커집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자기 폭풍이 발생합니다. 지구에서, 어, 지구에서 자기 폭풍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무선 통신이 끊기는 델린저 현상이 나타납니다. 네 번째, 지피에스 수신에 장애가 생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태양풍이 강해져. 태양 활동이 활발해지면 태양풍이 강해져서, 자, 여섯 번째, 인공위성을 고장내거나, 일곱 번째, 아, 아, 고장내거나 그 지상의 대규모 정전을 일으킬 수도 있다. 이게 여섯 번째 현상이고요. 자, 마지막 일곱 번째, 평소보다 더 넓은 지역에서 오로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점수가 많아질 때가 태양 활동이 활발해질 때인데, 이때 일어나는 일곱 가지 현상에 대해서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백팔 쪽의 망원경 부분 내용 X 치세요. 시험에 출제하진 않겠습니다. 어. 자, 배운 내용 정리하기 보고 수업 끝내도록 할게요. 자, 태양의 광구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광구에선 두 가지 관찰된다 그랬죠? 뭐와 뭐? 그렇죠. 흑점과 쌀알 무늬를 볼 수 있다. 자, 두 번째, 광구 바로 위 붉은색 띤 대기층을 채층이라고 하고, 채층 위에 넓게 퍼진 대기층을 코로나라고 한다 그랬죠. 자, 삼 번 무선통신 장애 현상은 태양 표면의 흑점수가 어떨 때? 어, 많을 때 잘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태, 등교 수업 어, 태양 단원까지 마쳤고요. 다음 주 온라인 수업에서는 어, 수권 단원 복습하고 그 쌤이 나눠준 여덟 페이지짜리 프린트, 문제 프린트, 그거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번 주 등교를 못해서 문제 프린트를 못 받으신 분은 쌤이 클래스팅에 올려놓은 거를 인쇄해서 쓰셔도 되고, 혹시 인쇄가 곤란하다 하신 분들은 학교 연락 주시고 찾아오시면 어, 쌤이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을 마치겠습니다.